19일 증권 플러스 비상장에서 무신사가 31,700원에 마감했습니다. 전날보다 1,000원 상승한 가격이고요. 추정 시가총액은 6조 4,473억 원, 언론에서 본 기업 가치는 3조 원에서 6조 원입니다. 일별 시세를 보면은 꾸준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. 이게 컴퓨터라서 1월 7일 사진밖에 없는데 한 달 이상 꾸준히 뛰었습니다. 9월 말 시세가 19,000원 정도였으니까 그 이후로 계속 오른 겁니다. 근데 무신사의 이런 외형적인 성장과 내실을 비추어 보면은 좀 겉이 너무 화려하다, 너무 과대평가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이날 국민일보가 쓴 기사에서도 보면은 무신사가 이렇게 이제 조만호 대표가 온라인 커뮤니티로 출발해서 키운 입지적인 사이트임에 분명한데, 최근 온라인 밖으로 무대를 옮기고 있는데 그 밑천을 부동산에서 만들었다. 성수동 부동산을 사가 1,000억 원에 사서 1,000억 원 이상 시세 차익을 만들었다. 해외 진출도 한다는데 중국하고 나고야 이런 쪽에 직영 매장도 열린다고 돼 있죠. 근데 이에 대해서 본격적인 수익 구조가 자리 잡기까지는 좀 변수들이 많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신규 사업 확장에 따른 비용 부담도 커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또 주가 수익 비율 PER이 143배에 달했다. 2024년 기준으로 주가 매출 비율 PSR도 쿠팡 상장 당시보다 높다. 2배가량 높죠. 7배, 3배니까. 지난 3분기 말 재무제표를 보면은 유동부채가 1억 1조가 넘습니다. 그리고 단기차입금이 2023억 원이죠.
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보면은 마이너스로 바뀌었습니다. 전년도 3분기 대비해서. 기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2,457억 원, 전년도 같은 기간 대비해서 엄청나게 줄었죠. 그때는 4조 원이 넘었었습니다. 근데 언론에서는 무신사의 그 상장 시 기업 가치를 10조 원 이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10조 원 정도가 되려면 지금 6조 얼마인데 주가가 엄청 높아야 될 것이고, 그 정도 기업 가치를 담보하려면은 매출액이 얼마나 성장해야 될 것인가, 이것 또한 큰 부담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편으로는 스토리에 비해서 외형이 너무 과장됐다, 너무 큰 옷을 입었다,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.